여러분들 대박입니다. 최근 블랙록의 RWA 펀드 신청으로 RWA 테마의 코인들이 핫한데요. 우리 하이파이도 RWA 테마 코인입니다. 하이파이 홈페이지를 보면 토큰화된 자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하죠. 바로 이 토큰화된 자산이 바로 real world asset RWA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 하이파이도 RWA에 대한 엄청난 기대감을 표출하고 있는데요. RWA 테마로의 편입을 미리 계산해둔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우리 하이파이 고래 매수에 대한 정황도 포착되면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더 높이고 있는데요. 영상 중간에서 우리 하이파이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해야 단기 급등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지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늘려놓았던 현금으로 이번 조정에서 딱 두 종목 더 담았는데요. 폴리메쉬 수익 하루 만에 45% 17% 수익 중입니다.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수익 중인데요. 우리 멤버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조정 전에 현금 확보를 해두었기 때문에 한 번에 시드가 크게 점프할 수 있는 겁니다. 상승장에서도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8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10,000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3월 11일 우리 소통방에서는 넴코인과 제로엑스 추천드렸으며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함께 잡아드렸습니다. 진입한 지 40분 걸렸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 매매를 시작했을 때 정말 큰 손실을 본 적도 있었고 빚을 진 적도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 작게나마 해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결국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매매를 하다 보니 이제는 빚도 다 갚고 이렇게 꾸준히 수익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하며 했던 실수, 잘못된 매매 방법 저도 다 경험해봤고 제가 했던 실수는 여러분들이 거쳐가지 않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변할 수 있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한 분 한 분 끝까지 함께 매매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좋을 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한다면 불장 수익, 급등 수익은 무조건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무조건적으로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저처럼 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끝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은 100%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이번 불장 아직 시작도 안 했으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하이파이 이미 많이 오른 것 같다고요? 하지만 아직도 고래들이 물량을 축적해 나가는 구간입니다. 13일날 데이터를 확인해보면 고래 지갑에서 펌핑 전 3월 12일에 110만 개의 하이파이를 매수했고 펌핑이 나와줬던 3월 13일에는 450만 개의 하이파이 약 90억 원의 하이파이를 축적했습니다. 일봉 차트상으로는 3월 13일이 단기 고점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온 겁니다. 이후 조정을 받을 때에도 추세가 꺾이지 않는 구간까지만 하락을 한 뒤 다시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죠. 그런데 거래량을 보면 이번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아직도 고래들의 매집이 진행 중인 상황으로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하이파이 주봉을 보니 더 확신이 생깁니다. 이 구간에서 매집한 세력들의 목표가는 3,000원 이상 4,000원까지도 도달이 가능해 보이는데요. 하이파이의 시가총액을 보면 1,700억 원 수준이기 때문에 충분히 도달 가능한 가격으로 보여집니다. 매수가나 매도가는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은 소통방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단 배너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3월 15일 신규 멤버들을 위한 피스 네트워크 추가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3월 17일 마스크 네트워크 추가 타점 잡아드렸고 목표가 바로 도달했죠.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는 하락 전 현금 비중을 늘려가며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상단 배너에 적힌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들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도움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